시월 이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당신이 자신의 삶에 대한 예수님의 주되심을 고백했을 때 그 즉시 그분의 의가 당신의 영에 전이되었습니다. 그분의 의가 당신의 의가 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죄가 없이 태어나 죄 없이 살았던 유일한 분이셨습니다. 따라서 그분은 인간을 대신할 자격을 갖추셨고 우리를 대신하여 모든 공의의 요구를 이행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죄가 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은 아담의 범죄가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순종이 모든 사람을 의롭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합법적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순종과 희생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주되심을 고백한 사람은 누구든지 그 즉시 구원의 경험과 의의 생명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당신이 무죄 선고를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은 예수님이 하신 일로 인해 한 번도 죄를 짓지 아니한 것처럼 의롭다고 선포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그분과 교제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위대한 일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 그들은 의롭게 되기 위해 여전히 분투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당신이 할 수 있는 행동 중에 하나님 앞에서 당신을 의롭게 만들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자신의 의를 당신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요. 거듭난 당신은 예수님이 의로우신 것처럼 의롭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죄의 본성을 그분의 의로 대체하셨습니다. 이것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당신은 수치감 없이 담대함과 확신과 기쁨을 가지고 그분이 당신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예수님만큼 의롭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부름 받았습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 못한 그분을 우리를 위하여 죄가 되게 하신 것은 우리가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하여서 죄가 없으신, 죄를 알지 못하신, 죄를 한 번도 지은 적이 없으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죄 없다 하는 의롭게 됨을 받은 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그렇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나니 그것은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것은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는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믿음으로 다시 죄 없이 함을, 죄 제거됨을 받고 의롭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의롭게 되었음을 믿는 자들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이득되던 것들을 곧 그것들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손실로 여겼으며 참으로 확실히 모든 것을 손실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 내 주를 아는 지식이 뛰어나기 때문이라. 내가 그분을 위하여 모든 것에 손실을 입고 그것들을 단지 배설물로 여김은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율법에서 난 내 자신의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한 의, 곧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서 난 의를 소유한 채 그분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게 되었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에게는 의롭고 바르게 살고 옳은 일을 행하고 의의 일을 하며 의의 열매를 맺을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그분과의 완전한 연합, 사랑 가운데 그분과의 교제, 그분의 의 안에 있는 영광 안으로 나를 인도하신 주님 안에 매우 기뻐합니다. 할렐루야.